최재권의 독서학교 최재권입니다. 열두 번째 시간이고 여러분과 함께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라는 책 한번 같이 읽어보고 싶습니다. 소제목은 이거예요. 상상을 실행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소제목입니다. 충청도 한 단지 아파트의 단지 내 상가가 공매로 나왔다. 대단지기는 하지만 중심지와 많이 떨어진 곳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 단지였고 공매로 나온 물건은 단지 내 상가 중에서도 지하에 있는 상가였기에 하염없이 유찰되었다. 감정가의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되었을 때 나는 현장 조사를 갔다. 일반적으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의 지하층은 대부분 공실인 경우가 많다. 하지만 현장에 가 보니 그 단지 내 상가의 지하층은 예상외로 활성화가 되어 있었다. 대형 마트가 지하에 있었고 세탁소도 지하에서 장사를 잘하고 있었다. 공매로 나온 물건은 한때 교회로 사용되었다가 오랫동안 공실로 방치된 상가였다. 나는 이 상가를 낙찰받으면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했다. 아무리 지하층 상가이지만 뭔가 쓸모가 있지 않을까? 아무리 고민해도 답을 찾기 어려웠으므로 나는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걷다 보니 괜히 지하 상가를 사서 고생하지 말고 이쯤에서 포기하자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런데 때마침 초등학교 하교 시간이 되었는지 많은 초등학생들이 아파트 단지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나홀로 단지였지만 바로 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었던 것이다. 나는 밑진을 셈치고 초등학생 손을 잡고 가는 엄마들에게 물어보았다. 제가 이 아파트로 이사를 올까 하는데 사는데 특별히 불편한 점은 없나요? 학교가 가깝고 단지 내 상가에 웬만한 곳들이 다 있어서 크게 불편한 건 없어요. 은행하고 병원이 먼 것 빼고는요. 다른 주민에게서도 비슷한 대답이 돌아왔다. 은행하고 병원 빼고는 괜찮다. 마침 환절기였기에 몇몇 주민들이 감기에 걸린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에 가던 길이기도 했다. 가장 가까운 소아과를 가기 위해 버스를 타고 다섯 정거장을 가야 한다고 했다. 순간 머릿속으로 번갯불이 번뜩이며 지나갔다. 공매로 나온 지하상가에 소아과나 가정의학과가 들어오면 어떨까? 나는 부지런히 시장 조사를 했다. 해당 아파트는 나홀로 단지이긴 하나 천세대가 넘는 대단지고 초등학교를 끼고 있었다. 유난히 초등학생들이 많은 단지였다.
단지 내에는 상가 건물이 두 동 있었는데 역시나 필수 근린업종을 제외하고는 어린이집과 학원 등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업종의 상가가 대부분이었다. 그리고 더욱 깊이 조사를 해보니 현재 태권도 학원이 있는 상가 자리에 과거 소아과 병원이 개업을 했었는데 오래지 않아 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런데 그 소아과 병원이 망한 이유는 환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의사가 성실하게 진료를 하지 않아서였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나는 쾌재를 불렀다. 정리하면 이렇다. 단지 내에는 어린이들이 넘쳐나고 주민들은 병원이 가까이에 없어 많은 불편을 겪고 있다. 공매로 나온 상가는 지하이긴 하지만 병원으로 이용하기에 딱 좋은 크기다. 오히려 나홀로 단지라는 것이 기회라면 기회였다. 이 정도면 승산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병원을 들이려는 이 계획이 불발로 그쳤을 경우 일반 학원으로 임대를 줄 수도 있으며 최악의 경우 건너편에 있는 마트의 창고로 임대를 줄 수도 있으리라 판단했다. 며칠 뒤 나는 감정가 대비 오십 퍼센트나 유찰된 나홀로 아파트의 상가 지하층을 단독으로 낙찰받았다. 낙찰받은 뒤 부동산에 물건을 내놓는 것은 의미가 없었다 판단하고 반경 삼십 킬로미터 내에 있는 모든 소아과, 가정의학과, 치과의 전화번호와 주소를 확보한 뒤 해당 상가를 임대한다고 전화도 걸고 우편으로 안내장도 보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공보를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세 명의 의사가 다녀갔고 그중 한 명과 계약을 맺을 수 있었다. 오랫동안 공실로 버려져 있던 사십오 평짜리 지하상가는 어느 날 근사한 가정의학과 병원으로 탈바꿈했다. 주민들은 감기로 훌쩍거리는 아이를 데리고 멀리까지 진료를 받으러 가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 나는 이 한 건의 투자로 두 가지 큰 이득을 보았다. 하나는 헐값에 산 지하상가에서 매매 가격에 비해 말도 안 되는 높은 임대를 받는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 투자로 인해 크나큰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다. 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병원은 잘 운영되고 있는데 지금 나는 그 병원이 계속 성황리에 운영되어서 임차인 의사가 그 상가를 사가기를 기다리고 있다. 아마도 그렇게 될 것이다.
투자를 하면 할수록 돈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유연한 생각이 돈을 버는 최고의 무기라는 것을 알게 된다. 돈이 부족할 때 나는 방에 앉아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한다. 그럼 어디선가 돈은 생겨난다. 그 일환으로 한때 나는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월세로 옮겨가면서 마련한 투자금으로 투자를 하기도 하였는데 그때의 투자는 매우 성공적이어서 월세살이가 톡톡히 빛이 나기도 했다. 초보 시절 어느 부동산 사무실에 갔는데 소장님이 매우 유능해 보여서 수업료 십만 원을 내고 하루 종일 그 사무실에 앉아 있었던 적도 있다. 그날 하루 단돈 십만 원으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모른다. 아파트 상승 초기에 어느 지역에서는 빠른 시간 내에 많은 매물을 확보하기 위해 유능하다고 판단되는 소장님에게 그 자리에서 수고료 백만 원을 지급하고 물건 확보를 의뢰한 적도 있다. 그 소장님은 이 주 만에 최고의 물건 열 개를 확보해서 내게 가져다 주었다. 나는 백만 원의 수고료 덕분에 그 투자를 할 수 있었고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신도시의 번듯한 상가를 사서 매달 백만 원이 넘는 고정 수익을 만들어내기도 했다. 이 놀라운 결과들은 모두 부지런하고 유연한 사고에서 비롯된 것이다. 자본이 많아서도 아니고 정보가 대단해서도 아니다. 가진 돈이 없어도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방법을 찾아내 돈을 벌 수 있다. 지금은 그저 열심히 살면 안 되는 세상이다. 생각 없이 열심히 살면 남 좋은 일만 하게 된다. 관습적인 사고는 관습적인 결과만을 낳는다. 그러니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보이는 것만 믿지 말라. 최재권의 독서학교 최재권이었고요. 열한, 열두 번째 시간은 제가 읽었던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나오경에서 보았습니다. 청울림님이 하셨던 저는 자기혁명 캠프도 두 번이나 갔다 왔었거든요. 여러분에게도 자유캠의 시간, 여러분을 변혁할 수 있는 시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